자, 두 집합 A와 B에 대하여 자, A에 속하거나 B에 속하는 모든 원소로 이루어진 집합을 A와 B의 합집합이라고 해요. 그걸 기호로 이렇게 나타냅니다. 이거 union의 약자인 U를 쓰는 거고. 그 다음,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돼요. 만약에 이게 집합 A고 이게 집합 B다. 그럼 A 합집합 B는 두 부분을 다 포함하는 거야. 여기와 여기를 다 포함해 주는 거예요. 교집합이라고 하는 거는 A에도 속하고 B에도 속하는 애들로 이루어진 걸 A와 B의 교집합이라고 하고요. 이거를 A cat B, A 교집합 B라고 해요. 자, 어느 부분이냐면 A와 B의 공통으로 속하는 부분 있죠? 이 부분이 A와 B의 교집합이에요. 그러면 교집합과 합집합의 차이는, 자, 또는가 그리고야. 교집합은 A에도 속해야 하고 그리고 B에도 속해야 하는 반면 합집합은 둘 중에 하나에만 속해도 돼요. A에만 속하는 거, 여기는 A에만 속하는 거죠. 여기는 B에만 속하는 거, 여기는 둘 다 속하는 거. 어느 한 군데에만 속해도 된다라는 거. 자, 그리고 공통인 원소가 하나도 없을 때, 그러니까 교집합이 공집합일 때는 두 집합을 서로소라고 합니다. 두 집합 A, B에 대해서 A 합집합 B는 그냥 원소들 다 써놓으면 돼요. 중복된 거 빼고 1, 2, 3, 4, 5. 교집합은 둘 다 있는 거. 둘 다 있는 거가 교집합이고요. 자, 1, 3, 5와 2, 4, 6은 교집합이 공집합이므로 A와 B는 서로소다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벤 다이어그램을 그리면 A가 1, 2, 3, B가 2, 3, 4, 5인 경우 교집합이 2와 3. 보통 편하게 그리려면 교집합 먼저 그리세요. 2, 3. 그 다음에 A에만 속하는 부분이 1, B에만 속하는 부분이 4, 5라고 할 수 있고요. 자, 두 번째 같은 경우는 교집합이 없죠. 벤 다이어그램을 이런 형태로 그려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합집합과 교집합의 성질. A라는 집합과 공집합의 합집합은 A고요. A와 공집합의 교집합은 자, 공집합. 그 다음에 A와 A와 B의 교집합의 합집합은 A. A와 A와 B의 합집합의 교집합은 A인데 뭐 그닥 외워둘 필요는 없습니다. 자, 전체 집합이라는 것은 자, 처음의 집합이라고 하면 돼요. 문제에서 말하는 처음의 집합을 전체 집합이라고 하고, 자, 기호로 U랑 같이 나타내요. 자, 여집합이라는 것은 전체 집합이 있고요. 걔의 부분 집합이 있을 때 부분 집합 A에 속하지 않는 것. 자, 전체 집합의 원소들 중에서 A에 속하지 않는 것을 자, A의 여집합이라고 하고요. 기호로 A의 자, C제곱 비슷한 식으로 써요. 그러니까 그림으로 나타내면 이게 전체 집합이야. 그리고 얘가 A야. 그럼 A 여집합은 A가 아닌 부분이요. A가 아닌 부분에 있는 모든 원소들을 A의 여집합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차집합이라는 건데 두 집합 A, B에 대해서 A에는 속해요. 근데 B에는 속하면 안 되는 애들을 말해요. 자, 그거를 A에 대한 B의 차집합 A 빼기 B로 나타내요. 그러니까 자, 여기 원래 A의 원소가 이만큼 있었어요. 자, 그 중에서 A 원소 이만큼 중에서 B에 있던 애를 빼주는 거예요. B에 있던 애를 자, 빼주는 거예요. 빼고 남는 부분 있죠? 여기가 A 빼기 B가 됩니다. 그러니까 A에는 속해야 하지만 B에는 속하면 안 된다라는 거야. 자, 그리고 A 빼기 B라는 집합과 B 빼기 A는 서로 다른 집합이에요. A 빼기 B가 이 부분이라면 B 빼기 A는 이 부분입니다. 서로 다른 집합이죠. 자, 그래서 A와 B라는 집합 그리고 부분 집합, 전체 집합 U가 있을 때 다음을 구하죠. 자, 그냥 그림을 그려볼게요. 자, 여기 있네. 자, A가 1, 2, 3, 4, B가 1, 3, 6이면 자, 둘의 교집합이 1과 3이죠? 1과 3, 1과 3. 그 다음에 A에만 속하는 부분이 2, 4, B에만 속하는 부분이 6. 자, 그러면 1, 2, 3, 4, 6. 1, 2, 3, 4, 6을 제외한 나머지 5, 7이 A도 B도 아닌 거예요. 자, 그럼 여튼 A의 여집합이라고 하면 A가 아닌 부분. A가 아닌 부분. 자, 이쪽에 속하는 애들이에요. 5, 6, 7이 되겠죠. 자, 여기에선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지. 1, 2, 3, 4를 빼고 남는 거. 자, 여튼 5, 6, 7. 그 다음에 B의 여집합하면 전체 집합에서 1, 3, 6 빼고 나머지 2, 4, 5, 7. 아니면 그림에서 보면 B가 아닌 부분.
자, 이 부분에 속하는 애들이 되겠죠. 그 다음에 A 빼기 B라는 건 A의 원소들 중에서 B에 포함되는 애들 있지? 1, 3을 빼고 남는 거. 이 부분이에요. 2랑 4. 자, 여기에서 보면 A에 있는 애들 중에서 B에 있는 애들 있죠? 1, 3을 빼고 남는 애들을 생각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B 빼기 A는 마찬가지. B에 있는 애들 중에서 A한테 있는 애가 1, 3이 있네. 걔를 빼고 남는 걸 B 빼기 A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전체 집합 U의 두 부분 집합에 대해서 A와 A 여집합의 합집합은 항상 전체 집합이에요. 그 다음에 A와 A 여집합의 교집합은 공집합이고요. 자, 그 다음에 A 여집합의 여집합은 다시 자기 자신으로 돌아가고 A의 여집합이라는 것은 전체 집합에서 A라는 걸 뺀 겁니다. 자, 그 다음에 5번은 많이 쓸 거고 그 중에서 특별히 얘를 제일 많이 쓸 거예요. A 빼기 B는 A 교집합 B의 여집합과 같습니다. 이게 A 빼기 B라는 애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표현들은 자, 모르고 있으면 안 돼요. 전부 다 알고 있어야 됩니다. 아, 정말. 자, 세 집합에 대하여 다음을 구하시오. 자, B라는 집합을 이제 원소나열법으로 할게요. C도 마찬가지. B라는 집합은 5, 6, 7, 8. 그 다음 C라는 집합은 12의 양의 약수면 1, 2, 3, 4, 6, 10이요. 자, 그러면 B 합집합 C라는 녀석, B 합집합 C라는 녀석은 뭘까요? 자, 있는 거 다 써주면 됩니다. 1, 2, 3, 4, 5, 6, 7, 8, 10이요. 자, 근데 얘하고 A의 교집합을 원한단 말이지. 그럼 여기 있는 애랑 A의 공통인 거 357, 357이네요. 자, 요거는 357이요. 그 다음 2번 A와 B의 교집합이랍니다. A와 B, 자, A랑 B랑 공통인 거 3, 5, 7, 3, 5 공통인 거 5랑 7이네요. 자, 그러면 이게 5하고 7이라는 집합이고, 그 다음에 C하고의 합집합 그러면 1, 2, 3, 4, 5, 6, 7, 12네요. 이해되니? 좀 빠른가? 아니야? 그 다음에 서로소인 두 집합. 서로소라면 교집합이 공집합이어야 돼요. 자, 1번부터 보면, 자, 1번에 A라는 집합은 1이네요. x-1을 0으로 만드는 x의 값. 자, B라는 친구는 x제곱 마이너스 1을 0으로 만드는 애니까 마이너스 1과 1이고, 그러면 A와 B의 교집합은 1이고, 이건 공집합이 아니죠? 그러면 1번은 서로소가 아니고요. 2번. 자, x제곱이 16이래. 그러면 마이너스 4와 4고요. 자, 그 다음에 b라는 애는 x bar x가 마이너스 4보다 작은 애래요. 그러면 마이너스 4보다 작은 친구들 중에서 마이너스 4와 4가 있습니까? 없죠? 그러면 얘는 A와 B의 교집합이 공집합이고 이게 서로소예요. 2번이 서로소. 자, 3번은 음이 아닌 정수래요. 음이 아닌 정수면 어떤 애들입니까? 0 또는 양의 정수죠? 음이 아닌 정수면 0, 1, 2, 3. 0부터 시작하는 정수고, B, x bar x는 자연수래. 1, 2, 3. 그러면 둘의 교집합은 1, 2, 3 이니까 공집합은 아니죠. 서로소도 아니고요. 그 다음 4번 x bar x는 2n, n은 자연수요. 그러면 2, 4, 6, 8. N 대신에 자연수를 여기 대입을 하는 거야. 1, 2, 3, 4 등등을. 그 다음에 B는 마찬가지 x가 3n 플러스 1인데 n이 자연수래요. N 대신에 1, 2, 3, 4를 대입합니다. 3 곱하기 1 더하기 1, 4. 3 곱하기 2 더하기 1, 11. 그 다음에 자 14.
3, 2, 6, 아, 이거 7이구나. 7, 10, 13. 자, 이미 교집합 중에서 공통인 애가 있죠? 둘의 공통인 애. 교집합이 공집합이 아니니까 얘는 서로소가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이거 A와 B의 교집합이 뭘까요? A와 B의 교집합은 X bar X는 3과 8의 양의 공배수인데 3과 8의 공배수가 없나요? 자, 있죠? 애들이 왜 이렇게 잘까? 응? 자, 그 다음 전체 집합 U, X bar X는 12 이하의 자연수래요. 1, 2, 3, 4, 5. 그 다음에 A 짝수. 그 다음에 B 3의 배수. 그러면 A와 B의 합집합하면 짝수 또는 3의 배수니까 2, 3, 6, 2, 7, 8, 9, 10, 12. 그러면 얘의 여집합을 원하죠? A 합집합 B의 여집합이요. 그러면 전체 집합 U에서 얘네들을 다 제외를 시키고 남은 거야. 남은 거 뭐가 있지? 자, 1, 2, 3, 4, 5, 6, 7, 8, 9, 10, 11 이렇게 되겠네요. A 교집합 B, A 교집합 B 하면 자, 2 짝수랑 3의 배수니까 2와 3의 공배수고 6과 12네요. 걔 여집합. 그러면 1부터 12까지 해서 6과 11을 제외하고 남는 거 1, 2, 3, 4, 5, 7, 8, 9, 10, 11이요.
자, 그 다음에 A의 여집합. 자, A는 2, 4, 6, 8, 10, 12라는 홀수니까 A의 여집합이라는 것은 1, 3, 5, 7, 9, 11이고요. 자, 여기서 B를 뺀다라는 건 여기서 3의 배수를 제외하면 돼요. 3의 배수 제외해서 자, 1, 5, 7, 11이 되고요. 그 다음 B의 여집합. B의 여집합이라고 하면 3의 배수가 아닌 애들을 말하는 거니까 1, 2, 3, 4, 5, 6, 7, 8, 9, 10, 11 이렇게 해요. 자, 여기서 A의 여집합을 빼겠대. 여기 있는 걸 빼면 돼요. 1, 3, 5, 7, 9, 11. 1, 3, 5, 7, 9, 11. 그래서 2, 4, 8, 10 이렇게 되겠죠. 다음 쪽. 자, 벤 다이어그램을 이용한 집합의 연산. 자, 벤 다이어그램 그릴 때는 반드시 교집합 먼저 그리세요. 자, A, B. 그래서 A와 B의 교집합이 2랑 5랍니다. 2하고 5. 근데 B라는 집합은 1, 2, 4, 5인데 2랑 5는 지금 여기 있단 말이야. 그러면 남는 1, 4가 B에만 속하는 부분. 그 다음에 A 합집합 B가 1, 2, 3, 4, 5, 6, 7인데 그 중에 B에 1, 2, 4, 5가 있으니까 남는 3, 6, 7이 여기 속해야 되고요. 집합 A는 원소가 2, 3, 5, 6, 7짜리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집합의 연산을 만족시키는 미지수의 값 구하기. A와 B의 교집합이 2랑 5다라는 건 A에도 2랑 5가 있어야 돼요. A에도 2랑 5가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B에도 2랑 5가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 자, A에 2랑 5가 있어. 얘가 몇이야? 5가 돼야 돼요. A제곱 플러스 4가 5가 된다라는 것은 A가 플러스 마이너스 1이라는 건데 A가 1이라면 집합 A는 2, 3, 5예요. 집합 B는요? 2, 4, 5예요. 교집합이 2와 5다가 맞네요. 반면에 A가 마이너스 1이면요. A가 마이너스 1이면 집합 A는 2, 3, 5는 맞는데 집합 B가 살짝 달라질 것 같아요. 0, 4, 1이요. 자, 그럼 교집합이 2랑 5가 아니죠? 그러면 1, 마이너스 1이 아니고 자, 전체 집합 U의 두 부분 집합 A, B에 대하여 다음 중 항상 옳은 것은, 자, 벤 다이어그램 그릴 건데, 벤 다이어그램 그릴 때는 A와 B의 교집합이 있는 것처럼 항상 그리세요. 자, 근데 일단 1번은 필요가 없네. 자, U의 여집합은 공집합이란 말이야. 그러면 A가 공집합의 부분집합인가? 항상? 항상 그런 건 아니죠. 그 다음 2번 A 합집합 B라고 하면 이 부분인데, 여기에 얘가 A의 부분집합인가? 반대는 맞죠? 반대로 하면 맞아요. A가 A 합집합 B의 부분집합이다는 맞는데 이거는 틀리죠. 그 다음 3번 A와 B의 교집합, A와 B의 교집합 이 부분이 자, B의 부분집합이다 라고 하면 옳은 거죠. 자, 그 다음에 이게 뭐냐면 U 교집합 B의 여집합이 이걸 뺀 거예요. 전체 집합이 있다고 했을 때 전체 집합에서 B를 뺀 거. 그러면 전체 집합에서 B를 제외하고 나온 부분은 여기에 바깥 부분이 되는 건데 그게 B랑 같은 건 아니죠. 자, 그 다음에 자, 전체 집합이 제일 큰 집합이야. 그러면 A랑 B의 합집합, A와 B의 합집합이 여긴데, 자, 전체 집합이 초록색의 부분 집합이다는 아니죠. 이거면 맞지만 그 반대는 성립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전체 집합 U의 서로 다른 두 부분 집합 A, B에 대하여 B가 A의 부분 집합이래. B가 A의 부분 집합. 그러면 어떻게 생겼냐라면 이렇게 생겨야 B가 A의 부분 집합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면 A와 B의 교집합은 B다. 맞네요. 그 다음에 A와 B의 합집합은 자, 큰 거 A니까 틀리고요. 그 다음 A에서 B를 빼면요. A에서 B를 빼면 이 부분이 되겠죠. 자, 공집합은 아니고요. 그 다음에 전체 집합 U가 있을 때 A의 여집합이라고 하면 이 부분이고 거기랑 B랑 합집합하면 이 부분이 됩니다. 전체 집합은 아니죠? 여기가 B니까. 그 다음에 B의 여집합이라고 하면 이 부분, A의 여집합이라고 하면 자, 파란색과 초록색 중에서 파란색 부분이 더 넓죠? 자, 둘이 공통 부분 있고, 그러면 반대면 맞겠지. A의 여집합이 B의 여집합의 부분집합이다 하면 맞지만 얘는 틀리죠. 자, 라스트. 두 집합 A, B에 대해서 A 교집합 X가 X래요. 자, 이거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되면 됩니다. X가 A의 부분집합이요. 그 다음에 A 빼기 B와 X의 합집합이 X랍니다. 그럼 A 빼기 B의 합집합이 X면 자, 이렇게 돼야 돼요. 일단은 A 빼기 B가 뭐 있지? A에서 B를 빼고 남는 거 ABC죠? ABC. 그럼 X라는 애는 ABC를 반드시 원소로 가져야 돼요. 자, 집합 X는 ABC를 원소로 갖는다. 근데 집합 X는 A의 부분집합이란 말이야. 부분집합. 부분집합이면 D랑 E는 원소로 가질 수도 있고 가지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A, B, C를 반드시 원소로 가지면서 A의 부분집합인 것은 2의 2제곱개가 있죠.